안녕하세요, 프로토티비입니다. 프로토 삼십육 회차 한조합 예, 공유하겠습니다. 어제는 제가 좀 바빠가지고 공유를 안 했어요. 예, 오늘은 딱 한 조합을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오늘 갈만한 게 뭐냐. 자, 오늘 갈만한 게 수원 삼성 핸디승, 그리고 저 밑에, 자, 밑에 레버쿠젠 일단 동승을 가겠습니다. 배당이 예, 예, 이 점 칠 배 나오네요. 예, 배당은 별로 없습니다. 그래도 이거 무료로 한, 한 조합 정도는 공유를 해드립니다. 이거 이거 들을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높다고 보거든요. 뭐, 뭐, 뭐 경기 결과는 끝내봐야 되지. 어쨌든 이 한 조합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공유를 해드리는데, 사실은 뭐 제가 뭐 주중에는 예, 예, 잘 공유를 저는 안 해드리고 있어요. 지금, 지금 주말 경기는 꼭 회차당 한 조합은 예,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, 오늘 예, 수원 삼성 프렌디 승에, 자, 레버쿠젠 승, 자, 오늘은 들어온다고 예, 봅니다. 자, 다음에 잘 뵙겠습니다.